자기야, 비 엄청 오나 봐. 응, 그러게. 장마라더니. 근데 이렇게 같이 누워서 빗소리 들으니까 이것도 나름대로 괜찮은 것 같은데? 응. <laughs> 나 원래 비 오는 거 엄청 싫어하는 거 알지? 근데 자기랑 이렇게 포근한 이불에 같이 누워서 아, 실내는 뽀송뽀송하고 비 오는 소리 딱 듣고 같이 있으니까 뭔가 기분 되게 좋아. <laughs> 자기도 그래? <laughs> 아, 좋다. 응. 그럴까? 다음에는 우중 캠핑 같은 것도 한번 가볼까? 아, 근데 비 오면 자기 고생 많이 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야, 자기 혼자 고생 안 하게 내가 같이 도와줄 거지. <laughs> 음, 나 안아줘. <laughs> 응, 좋아. 음, 이렇게 하루 종일 누워있어도 될 것 같아. 응, 그 정도로 좋아. 아, 뭔가 낭만 있잖아, 빗소리. <laughs> 그래도 큰 피해는 없어야 될 텐데. 그러게. 좀 걱정되기도 하네. 음, 맞아. 비 오면 빨래도 잘 안 말라서. 음, 이럴 땐 건조기 써야지 뭐. 근데 나 자기랑 이렇게 <laughs> 분위기 있게 누워있어서 그런가? 응. 다른 데가 좀 있는 것 같은데? <laughs> 글쎄, 어디가 켜졌을까?
<laughs> 아, 왜? 하기 싫어? <laughs> 그치. 이렇게 빗소리 들으면서 뜨겁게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지 않아, 자기? <laughs> 여기 볼래? <laughs> 왜? 자기 때문에 이렇게 써버린 건데. <laughs> 진짜? 해줄 거야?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자기 편하게 라고 써줘야지.